자, 케인 죽은 만큼 시작.
죽을 만큼. 잠깐만.
이걸 왜 해?
아, 스킵 빨리. 씨, 넌, 뒤, 넌 죽었어. 아이씨. 아이씨.
사십삼 개월 동안 독거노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
야, 조용히 해. 겨우 켰어. 아, 나 일... 오늘 말고 내일. 내일이 일이 있어가지고 내일은 방송 못해.
천 원이라 이십 초밖에 안 돼가지고 그랬나봐요.
응. 혼나는 초고수만 하는 거야, 초고수만.
그래요, 초고.
뭐야 이거? 아이씨. 너 이거 이 영상 이거 아니잖아.
아,
어? 야, 근데 이제 이 영상 있잖아. 이제 하면 안 돼.
머리 좀 감으세요. 이 방송 끝나 임마. 이 그래도 이게 어마어마. 아이고 또 이렇게 후원을.
케범수 없습니다.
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.
자, 스킵해야겠네. 어.
자, 더 이상 그 어떤 얘기도 하지 마. 조용하시게.
야, 저게 팔 년 전이야.
에이치티티피에스 유튜브 이사 제이 유업 에이치큐 사 신에프 이
왜 그거
뭐해?
세븐 에이치 이 구십이 에이치 에스 지 에프 큐
입었어? 어?
아니, 무슨 구독에 무슨 뭐 하는 거야?
엘브이 엑스.
이 옷, 이 옷 금지야. 어? 뭐 하는 거야 지금?
이게 무슨 원 플러스 원으로 되는 줄 아나?
상당히 많아졌습니다.
어?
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.
에휴, 씨. 죽을 만큼. 자, 스킵이야! 스킵! <laughs> 어디 감히 그냥, 응? 응. 뭐야? 멈춘 거야? 수위. 자, 요거는 스킵이 맞네, 그죠? 어. 자, 요거는 음성인식을 이용해서, 자, 가겠습니다. 음. 자, 스킵이야! 스킵! 아, 요거는 원래 스킵이었고, 어, 자, 그 다음 거. 어, 이 티어쟁이들 먼저. 어.
야, 이거는 좋은 거야. 이건 재밌어. 야, 이거를 풀, 풀곡했네.
이거, 이것도 몇 년 됐지? 응. 이거는 진짜 대박이긴 해.
범수 씨 안녕하세요.
광고주님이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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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예. 아, 맞다, 광고주님.
이게 대박이긴 해 이거.
그 콜라보 라이브 영상인데 그래도 좀 보고 라이브 쇼핑을 좀 알려야 되지 않나요?
몇 년 됐지? 나 이거 옛날에 뮤직비디오 차에서 틀어놓고 가고 그랬는데.
괜찮으시면 제가 노래 소개 멘트라도 좀 이렇게, 그치?
아, 저, 저, 아, 아닙니다. 저 저희는 대놓고 광고하기 싫어서요. 아, 저 범수 씨는 그저 라이브에만 신경 쓰십시오.
이거는 봐준다 내가. 해금 아니야 임마. 이거 되게 재밌게 코믹 잘 만들었다고 이거.
저희는 이 명곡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.
그 형도 안 나올 텐데 그냥. 씨.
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
뭐야? 광고주님! 여기요. 제 노래를 이렇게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꼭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었어요. 보고 싶다는 저에게도 굉장히 소중한 노래거든요.
이거 재밌긴 해.
케인짱 죽을 만큼 시작.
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
<laughs> 그림.
광고를 한다고?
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수
이거 광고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.
근데 저 기업 망했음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죽을 만큼 보고 싶다.
<laughs>
야, 지금 뭐 하자는 거야?
믿고 싶다 옳은
김, 오른김.
믿으셔도 좋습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오름김입니다. 그 어디에서도 보실 수 없는 열두 봉 플러스 다섯 봉 구성으로 준비했는데요.
오른김.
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.
네, 여러분, 떠나야 할 건 여행만이 아니죠. 사랑받는 남편이 되고 싶으세요?
<laughs>
아내에게 연어회를 떠나보세요.
여기서부터는 스킵이야!
이양념 흑되지만
<laughs> 광고 진짜 잘 만들긴 했어.
종수야, 네. 이 노래가 왜 이렇게 롱런하는지 아니? 그건 아마도 대중들의 감성을 건드려서일 거야.
진짜 잘 만들었어, 광고.
쓸 게 없어. 너 마지막에서 꼬이게 하지 마, 스킵 누르다가.